어떻게 하면 좀 안정적으로 좀 그게 실현 가능할까?
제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모님께서는 연금을 하자 그러고 하니까 중간 절충점을 찾으셔야 되는데요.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쪽으로 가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렇게 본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그 부동산 펀드를 상장해 놓은 것들이라든지 이런 쪽이 제일 적합할 것 같습니다. 뭐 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한 5.5 정도는 나오니까요. 리츠는 아직 별로 안 나와 있어요. 우리가 공모를 하기엔. 그건 좀 기다리시면은 그 때를 기다리시고 그게 나오면은 그때 이제 좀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있는 걸로서는 저렇게 부동산 펀드를 상장해 놓은 게 몇 개 있습니다. 그런 쪽 중에서 하나 고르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미래에셋에서 그 뭐 맵스리얼 그 리츠 그거 있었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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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전체적으로 보면 그걸로 꽤 enjoy했다는 생각은 아직까지는.
예, 예. 그래서 이제 저도 샀습니다. 저도 5,000원에 샀고, 그 다음에 2,000 몇백 원 할 때인가 그때도 샀습니다. 3,000원 할 때도. 그때도 사서 이제 평균 단가를 이제 한 3,400, 500원으로 낮춰놨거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 5,000원에 산 것 때문에 내가 야 이게 그때 물린 것 때문에 못 사겠다 하는 것보다 그거는 일단 까먹으시고요. 지금은 이렇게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죠. 내가 연금을 받, 예를 들어 1억을 넣으면은 뭐 종신연금을 한 33만 원 정도 받을 텐데 이걸 택할 것인가 아니면은 5.5% 정도를 받는 것을 택할 것인가, 이 둘에서 선택을 하시는 것이 바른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대표적인 거는 딱 말씀드리면 한 두 가지입니다. 브라질 국채 하나 하고요. 그 다음에는 아까처럼 아까 말씀하신 맵스 리얼티라든지 그 다음에 인프라 펀드를 상장해 놓은 것, 이런 거하고 해외 제일리츠 상품들, 이런 쪽 상품들 정도가 이제 인컴 펀드로 지금 대표적으로 좀 나와 있고요. 그 중에 이제 좋은 거를 고르시는 방법이라는 것은 그 안에 이제 일단 배당 금액이 얼마나 나오는가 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건물을 보셔야 됩니다.
건물 보는 방법이요.
건물요. 그냥 핵심적인 지역에 좋은 오피스 같으면은 뭐 괜찮습니다. 예를 들어 뭐 을지로에 있다라든지 뭐 광화문에 있다라든지 빌딩들이요. 그냥 그런 거에 이제 인컴 펀드를 드셨다면은 뭐하고 똑같냐면은 예를 들어 인컴 펀드를 들었는데 그게 을지로에 있는 무슨 큰 빌딩이 있더라. 그게 들어가 있다면은 그 펀드를 사시거나 그 주식을 사시면 거기 있는 임대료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상가의 위치에 따라 정말 다른데 다들 저런 펀드에 넣을 때도 상가는 디스카운트를 많이 합니다. 리스크가 그만큼 크다는 것이고요. 우리가 큰 오피스에 비해서는 변동성이 훨씬 큰 것인 거죠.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뭐 공실도 생길 수도 있고 임대료도 뚝 떨어질 수 있고 하니까 그 위치가 안 좋은 곳은 제가 보기엔 뭐 위치가 약간이라도 좀 벗어난 곳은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나 부동산 시장이나 이런 거에 비교해서 볼 때는 별로 안 좋을 것 같고요.
아파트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조금 약간 불안한 게 있어가지고.
예. 예, 그런 연식이 재건축 뭐 하고 그럴 가능성이 없으면은, 예, 아파트가 연식이 오래되면 이제 자꾸 잘 사는 사람들은 빠져나가게 되거든요. 일산도 다 빠져나갑니다. 예, 그런 행동을 조금이라도 빨리 하셔가지고 좋은 핵심 건물이 들은 오히려 리츠나 부동산 펀드를 가지시는 게 좀 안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그러면 은행이나 뭐 증권회사 가서 상담 받으면 되는 거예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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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고맙습니다.
그럼 오늘 저희 중앙일보 독자 초청 토크 콘서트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다양한 주제로 전국을 돌면서 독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좋은 자리에 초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